집 하나만 믿고 있다가 노년에 망할 수 있습니다. 무슨 소리야, 내 집이 있는데? 하지만 통계는 냉정합니다. 노년 자산 배분 방법 영상 마지막에 정답 공개합니다. 65세 이상 가구의 자산 중 무려 82.4%가 부동산이에요. 대부분 집 한 채에 전 재산이 묶여 있습니다. 처음엔 든든하죠. 근데 갑자기 자녀 결혼자금, 의료비, 부모님 부양비가 생기면 그때 진짜 문제가 시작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집을 팔아야 할까요? 집은 갑자기 팔기도 어렵고 팔면 세금 수수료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때부터 현금이 말라버리죠. 은퇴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산이 멈추면 노후도 멈춘다. 핵심은 흐름이에요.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지금부터 현명한 자산 배분 방법 정답이 나옵니다. 부동산 비율은 50에서 60% 이하, 금융자산은 40에서 50%로 늘려야 합니다. 즉, 돈이 돌게 해야 산다. 현금 흐름이 있는 노후, 그게 진짜 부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산을 움직이세요. 집 하나만 믿다 망하는 노후. 당신의 이야기가 되지 않길 바랍니다. 대세는 시니어 구독과 좋아요로 현실적인 노후 준비를 함께 하세요.